아츠 서번트 중에서 보구의 NP 수급률이 가장 좋은 딜러를 뽑으라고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서번트가 있습니다. 이 서번트는 아츠뻥, 공뻥, 보뻥, 심지어는 차지까지 있고 스스로 별 수급도 가능한데요. 바로 수잔느입니다. 오늘 아츠학개론으로 알아볼 클래스는 아처와 라이더를 하려고 했지만 아쉽게도 분량 조절 실패로 오늘도 아처 클래스만 하겠습니다. 헤헤. 다들 까먹으셨겠지만 대군 아처에는 수잔느 말고도 수영복 엘레나도 있습니다. 하지만 프렌드 창에 엘레나는 없고 쓰는 사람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넘어가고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수잔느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잔느는 skill set부터가 남다른데 자력으로 3 고변 3 buff가 들어갑니다. 1스킬의 아츠 위력업 3턴, 2스킬의 MP 40차지와 보구 위력업 3턴, 3스킬의 공격력업 3턴. skill set 자체는 이스칸달과 비슷한데 스킬 지속 턴수부터 차지까지 차이점이 많습니다. 게다가 보구의 MP 수급률도 엄청 높은 편이라서 처음 쓰시는 분들은 와, MP가 왜 이렇게 많이 차? 하고 깜짝 놀라실 겁니다. 도대체 이 완벽한 서번트에게 부족한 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공격력입니다. 일단 잔느라서 그런지 룰러 잔느와 마찬가지로 체력만 엄청 높고 공격력은 5성 아처 중 가장 낮습니다. 아무리 buff가 저렇게 고변산으로 다 들어가도 공격력과 command의 한계 때문에 보구딜은 처참합니다. 그래서 다들 수잔느를 쓸 때는 보 이상을 찍으라고 말하는 겁니다. 저도 수잔느를 보이로 사용하고 있는데도 가끔 딜 부족 현상이 일어날 정도로 보구딜은 안습이에요. 수잔느의 딜이 어느 정도냐면 보이 수잔느의 딜은 보일 나폴레옹보다 낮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수잔느는 수영복 서번트라서 강화캐나 보구캐를 받을지도 미지수입니다. 지금까지 페그오에는 총 11번의 강화 퀘스트가 있었는데 그중 강화캐를 받은 수영복 서번트는 단 2기로 상당히 적은 양입니다. 이렇게 수영복 서번트를 강화를 안 시켜주는데 과연 그 중에서도 잘 쓰이고 있는 수잔느를 강화시켜줄지는 의문입니다. 그래도 반대로 말하면 딜을 제외하고는 단점이 없다고 해도 무방한 서번트입니다. 보구의 별 수급도 있어서 아츠에 부족한 스타도 챙겨주고 게다가 물가 필드에서는 critical 위력업과 매턴 MP 3% 차지도 있으니까요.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이제 수잔느의 주의 능력을 한번 봅시다.
Enjoy and excite。頑張ってね。私のイルカは勇敢ですよ。バリバリ呪うぞ。量産ですもの。節約節約。
歩きのエレメンタル。
頑張ってね。とっておきのクルーズを。ショータイム。青い空、エメラルドの海、そしてたくさんのお友達。みんな受け取って。レオセアン・ダレグレス。
みんな行きましょう。さあ、行きますよ。聖女より大いなる海の恵みをお届けです。ホップステップグレートオーシャンデオセアンダレグレス。では、さあ、行きますよ。聖女より大いなる海の恵みをお届けです。ホップステップグレートオーシャンデオセアンダレグレス。
そういえば、ホムンクルスの素材が足りませんでしたね。
드디어 처음으로 마술의장을 자유롭게 착용할 수 있는 서번트가 나왔습니다. 기본적인 보구 MP 수급률도 뛰어난데 심지어 MP 40 차지도 남아돌았죠? 그 말인 즉슨 젤릿이 없어도 돌릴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서번트를 파라켈에서 네버로 바꿔주면
さあ皆さん、この夏を思い切り楽しみましょう。
受け取るがよい。これ直すがよい。バリバリ呪うぞ。良妻ですもの。節約節約。
こちらですね。頑張ってね。私のイルカは勇敢ですよ。
仰せの通り。
眩しいですよ。さあ、行きますよ。聖女より大いなる海の恵みをお届けです。ホップステップグレートオーシャンデオセアンダレグレス。
うん。ではこう。仰せの通り。
眩しいですよ。ショータイム。青い空、エメラルドの海、そしてたくさんのお友達。みんな、受け取って。デオセアンダレグレス。と一息入れましょう。
ショータイム。青い空、エメラルドの海、そしてたくさんのお友達、みんな受け取って。デオセア・ダレグレス。
こんなの朝ごはん前です。
마술 예장은 고정되지만 착용할 수 있는 예장이 자유로워집니다. 풀젤 말고 그냥 젤리도 아니고 이번에 나온 이벤트 5성 예장을 껴도 돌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러한 점 때문에 이벤트 주회 때 딜러인 수잔느도 이벤트 예장을 착용하고 주회를 돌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캐스트 던전이라서 가능한 거 아니야? 세이버 던전에서는 안 될 수도 있잖아 하시는 분들도 계실까봐 세이버 던전에서도 가보겠습니다.
内緒ですよ。私のイルカは勇敢ですよ。頑張ってね。
バリバリ呪うぞ。惚れ直すがよい。ズーブリを受け取るがよい。良妻ですもの。節約節約。
うん。では、そうします。
内緒ですよ。
さすがだな。
行きましょう。さあ、行きますよ。聖女より大いなる海の恵みをお届けです。ホップステップグレートオーシャンデオセア・ダレグレス。ない一息入れましょう。
うんやつめ。
ショータイム。青い空、エメラルドの海、そしてたくさんのお友達、みんな受け取って。デオセア・ダレグレス。内緒です。
とう。
行きましょう。さあ、行きますよ。聖女より大いなる海の恵みをお届けです。ホップステップグレートオーシャンデオセア・ダレグレス。
行くぞ。
せーの。
うむ。世に惚れ直したか、マスター。
세이버 던전에서는 확실히 캐스터 던전에서보다 주회가 힘들었습니다. 파라켈에서 내부로 바뀌어서 기본적인 수급률이 떨어진 것도 있고 캐스터 던전이 MP 수급이 더 잘 되는 것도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가차 하시다 보면 아츠뻥이나 MP 수급률을 올려주는 예장들 있잖아요. 그런 걸 착용하면 걱정 없습니다. 아니면 이벤트에서도 MP 50 차지 예장을 자주 뿌리니까 그런 것도 좋고요. 아무튼 수잔느는 개념 예장이나 마술 예장 둘 중에 하나는 자유롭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급률이 좋은 수잔느는 상성 던전 말고도 한 가지 더 실험해보겠습니다. 바로 버서커 던전입니다. 버서커는 공격 시 주는 MP가 가장 낮은 클래스인데 캐스터가 120%, 3기사가 100%, 버서커가 80%로 상당히 많은 차이가 납니다. 과연 수잔느는 이 정도의 차이를 이겨내고도 가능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Enjoy excite。
エレミ
うん、何でもありません。頑張りましょう。
バリバリ呪うぞ。量産ですもの。節約節約。
内緒ですよ。こちらですね。
歩きません。
では、ショータイム。青い空、エメラルドの海、そしてたくさんのお友達。みんな、受け取って。デオセア・ラレグレス。私のイルカは勇敢ですよ。では、さあ、行きますよ。聖女より大いなる海の恵みをお届けです。ホップステップグレートオーシャンデオセア・ラレグレス。
うん。では、こうし
では。ショータイム。青い空、エメラルドの海、そしてたくさんのお友達。みんな、受け取って。デオセア・ラレグレス。勝利勝利大勝利。これもイルカさんのおかげですね。多分。
개념 예장과 마술 예장 모두 고정됐지만 가능했습니다. 오더 체인지 말고도 2004년의 파편, 마술협회 제복, 트리피컬 서머로도 가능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고정됐다고 해야 할지 많은 종류의 마술 예장으로도 가능하다고 해야 할지, 아무튼 수잔느가 주의 깡패라는 건 잘 알았습니다. 수잔느의 보그랩이 높은 고인물들은 역상성을 빼고는 모든 던전에서 수잔느를 굴린다고 하는데 무시무시한 성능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이 수잔느는 언제 복각할지가 미지수입니다. 이미 여름 이벤트 복각까지 끝난 상태이고 DL 픽업이나 천몇백일 기념 픽업 같은 걸 기다려야겠죠. 수잔느는 애정하는 서번트이기도 하고 성능도 좋아서 꽤 길어졌습니다. 드디어 3기사가 끝나고 다음은 사술사와 엑스트라 서번트를 소개하겠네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길 바라며 모두 아츠팟하세요.